띠리리리띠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띠 띠드 뜨뜨뜨뜨 떼레레레띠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띠 띠디 띠띠띠띠. 드디어 일월 십육일 한국 출시 패스오브엑자일 일곱 번째 리그 의식 리그가 공개되었습니다. 의식 리그이기도 하면서 확장팩 개념인 아틀라스의 메아리란 부제목도 가졌습니다. 기존 맵 모드에 추가 맵 모드들이 등장하며 새로운 최종 보스 메이븐이 등장하여 여러분들을 시험의 영역으로 초대해 싸움에서 승리한 자만이 메이븐과 겨룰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상 여러가지 것들은 내일 플레이해보면 알 수 있을 것이고, 저는 삼 점 일삼이 왜 갓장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도전과제 보상이 미쳤습니다. 기존 리그 도전과제 보상을 알아보자면 군단리그, 투구 오라 날개, 메마름의 시대, 투구 포탈 날개, 변형리그, 발자국 무기오라 포탈, 환영리그, 투구 망토 날개, 수학리그, 발자국 망토 포탈, 강탈리그, 투구 애완동물 포탈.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의식 리그에서는 그동안 내놓지 않았던 캐릭터 이펙트와 내 집 장만의 꿈 은신처를 내놓으면서 새로운 확장팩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삼십육 개 챌린저 도전의 의지를 다지며 저 공댕은 챌린저 삼십육 개에 도전하고 은신처를 획득하고 다른 분들도 챌린저에 도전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데 힘쓰겠습니다. 이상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띠리리리띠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띠 띠드 뜨뜨뜨뜨 떼레레레띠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띠 띠디.